아하! 뭐야 이거? 아, 밥 먹어야 돼. 뭐 먹을까? 아침에 좀 할 일이 있어서 일어나자마자 카페에 갔다 왔고요. 근데 카페 소금빵이 정말 맛이 없었어. 음, 짜증났어. 사천 원인데. 이천 원 남겼어! 음, 뭐 먹지? 뭐를, 뭐를 맛자 먹을까? 까만의 신라면 먹겠습니다. 저는 스프를 넣고 물을 우리는 스타일이에요. 이런 채수가 우러나온다고 해야 되나? 원! 본점 있니? 아, 너무 헐벗었나? 근데 뭐 어떡해. 귀찮은데. 아, 좀 쉬어야겠다. 아까 오는데 이거랑 똑같은 바지 입은 사람이 횡단보도 건너편에 있는 거임. 그래서 이악 물고 고개 숙이고 왔음. 사실 별로 안 신남. 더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. 젠장할! 먹고 그냥 디비 누워서 자고 싶거든요. 맘 같아서는. 모르겠네. 계란 넣으려다가 귀찮아서 안 넣었어. 몹시 귀찮아요, 지금. 모든 게 귀찮지만 음. 음. 아니, 배추김치가 없는 게 말이 돼? 파절이로 대체. <clears throat> 음! 아, 뜨아. 제가 뜨거운 걸 잘 못 먹거든요. 아니, 이런 국물 라면은 어쩔 수 없이 면치기 하게 되지 않아? 이건 안 감겨요. 손바닥 대 몇 대 맞을래? 한 대요. 한 대? 일로 와. 한 대 맞을 짓만 했어? 팍시 팍시. 이거지. 제가 긴 나무젓가락 쓰면 쓰고 다른 걸 못 쓰겠어. 이게 진짜 최고야. 이야.
한 개는 솔직히 너무 적어가지고 밥을 무조건 먹어요. 저는 면이랑 밥 같이 먹는 거 좋아해요. 포만감이 another level이거든. 근데 비주얼이 막 좋진 않아가지고 혼자 있을 때만. 음, 갑자기 팥빙수 먹고 싶다. 팥빙수. <clears throat>
와우.
자, 오늘 해야 할 일. 일 번, 렌즈를 산다. 왜냐? 렌즈를 다 썼으니까. 이 번, 편집하기. 근데 아, 아. 삼 번, 옷 입기. 이지랄. 아, 근데 렌즈를 사야 돼요. 렌즈가 없어가지고 내일 렌즈를 껴야 되는데 좀 계획도 좀 짜고. 아! 나는 분명히 백수인데 왜 이렇게 바쁜 것 같지? 참 이게 미스테리야. 전 분명히 일이 없는데 왜 일이 있을까? 이게 프리랜서? 사실 디비 자고 싶은데 자면 안 되나? 왜 렌즈는 배송이 안 될까요? 정말 귀찮다. 네, 저 사던 거 사려고 왔어요.
네, 칠만 이천 원 결제 받을게요.
카드를 빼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칠만 이천 원 진짜 너무 비싸. 제가 원래 먼슬리를 꼈다가 먼슬리를 끼면 눈의 컨디션이 너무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그냥 one day로 쓰거든요. 근데 one day는 지갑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져. 미치겠네.
와우.
흐흐. 아니, 제목이 Mom, Mom wants grandkids. 미치겠네. 아, 심지어 구리네. 손주 내놔, 손주 내놔, 손주 내놔, 손주 내놔. 웃긴 거 진짜 많아요. Toilet time. 진짜 맥락이 아무것도 없죠? They call me a god. 오. 진짜 갱이네. 요. 이분 잘하, 이분이 만든 거 다 좋아요. 넷플릭스. 우! 아, 이거 좋은 게 많네. 저 지금 래퍼 된 것 같아요.
Yeah. Please tell me that I can't, that I won't, that I fail, that I'll never make it out, yeah. Please tell me all the bad, never good, fill my head full of every single doubt, yeah. Please say any negative thoughts, I pop off when I hear people say I cannot.
어?
I get off to the thought of proving everyone wrong, I won't stop to the top, so you better back off and get lost. I'ma stay loud, stay proud, never running out, never heading south. I be
지금 언니가 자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좀 조용히 할게요. 마음 같아서는 뒤집어 보고 싶지만 어제 만든 양배추, 양배추.
님도 있었던 일인데.
그 얘기했대?
아, 캐낸다.
아, 새끼 너 브이로그 찍지?
브이로그 안 찍어. 거긴 몇 시니?
여기? 열 시, 아침 열 시 이십이 분.
열 시부터 관리하네. 헉, 멋있다. 열심히 산다.
하루라도 벌어야지.
지금 거의 한 시 됐거든요. 잘 시간이에요, 슬슬. 제가 막 새벽 내내 밤새서 막 하고 이런 스타일은 아니에요. 대학생 때 너무 많이 그랬어가지고 그때 이제 깨달았지. 내가 새벽에 깨어있는다고 효율이 높아지는 사람은 아니구나. 저는 차라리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오전에 보내는 게 더 효율이 높은 사람이더라고요. 진짜 데일리 아무것도 없는 뭐 이벤트, 사건 아무것도 없는 진짜 저의 지극히 평범한 날 중 하나를 찍어봤고요. 뭐 제가 편집은 제가 알아서 하겠죠, 재밌게. 찍은 거는 솔직히 별로 재미없는 것 같은데. 안녕히 주무세요. 안녕. 왜 이렇게 부었냐? 뭐 안 먹었는데?